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고배당 픽을 찾고 계신가요? 4월 18일 SSS 클래스방에 공개된 KBO 조합픽 결과입니다. 약 8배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잠시 이벤트 안내하고 분석 시작해 볼 텐데요. 바로 분석 영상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40초 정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10,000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자, 오늘은 2025년 4월 20일에 펼쳐지는 NBA 플레이오프 중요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밀워키 벅스와 인디애나 페이서스의 맞대결입니다. 정규 시즌 맞대결에서는 밀워키가 우위를 보였지만 홈코트 이점을 가진 인디애나가 이번 시리즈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분석 시작해보시죠. 현재 밀워키 벅스는 시즌 막판 8연승을 달리며 강한 상승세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 쿤보가 이끄는 팀은 시즌 내내 꾸준한 전력을 유지하며 특히 New Year's Eve 경기에서 인디애나를 원정에서 꺾고 홈에서는 두 번 모두 승리를 챙기며 정규 시즌 맞대결에서 3승 1패로 우위를 점했는데요. 다만 시즌 막판 팀의 주전 가드인 릴라드가 오른쪽 종아리 혈전증으로 인해 14경기 연속 결장하며 전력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릴라드는 현재 코트 복귀 훈련을 소화하고 있지만 1차전에는 결장할 것으로 확정된 상황입니다. 현재 밀워키의 에이스 야니스는 인디애나전에서 평균 30득점, 12.3 리바운드, 7.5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였고 인디애나를 상대로 승리한 모든 경기에서 30점 이상을 올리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는데요. 이번 시즌 4월에도 평균 31.8득점 트리플 더블 페이스로 맹활약 중이며 팀의 기대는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특히 쿤보의 페인트존 장악력은 인디애나 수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또한 릴라드는 종아리 혈전증 이슈로 시즌 막판 출전하지 못했지만 시리즈 도중 복귀 가능성이 있습니다. 1차전 결장은 확정됐지만 릴라드 특유의 폭발적인 외곽슛과 클러치 결정력은 밀워키의 승부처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텐데요. 복귀 이후 타이밍과 경기 감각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오느냐가 밀워키의 시리즈 판도를 바꿀 열쇠입니다.
이번 경기 밀워키는 쿤보의 페인트 존 돌파와 릴라드 복귀 전까지의 외곽 슈터들의 3점 지원이 공격의 핵심인데요. 특히 인디애나가 전통적인 스위치 수비를 유지할 경우 쿤보가 인사이드에서 mismatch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릴라드 복귀 이후에는 2대2 pick and roll 전개가 더욱 날카로워질 전망인데요. 현재 인디애나 페이서스는 정규 시즌 막판 7승 1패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며 4번 시드를 확정지었는데요. 시즌 내내 빠른 템포와 유연한 공격 전개를 바탕으로 꾸준한 경기력을 선보였고 플레이오프 직전에는 팀 조직력과 집중력이 더욱 올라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에서는 쿤보가 빠진 밀워키를 상대로 1라운드에서 승리한 기억도 갖고 있어 이번 시리즈에 대한 자신감 또한 상당할 인디애나인데요. 현재 인디애나에서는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팀 공격의 중심입니다. 다만 정규 시즌 밀워키와의 맞대결에서는 평균 18점 이하에 묶이며 고전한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3점슛 정확도와 공격 효율이 평소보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고 수비에서도 쿤보의 공격을 막아내며 에너지를 많이 소모한 것이 공격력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시즌 막판 5경기에서는 평균 더블 더블을 기록하며 필드골 성공률 51%로 감각을 끌어올린 상태인데요. 플레이오프에서 분위기 반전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파스칼 시아캄은 인디애나의 숨은 핵심입니다. 정규 시즌 밀워키전 4경기 모두 20득점에서 26점을 꾸준히 기록했고 슈팅 성공률도 55%로 매우 안정적인 모습이었는데요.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에서도 팀 내 최다 득점자였고 리바운드 역시 팀 내 최다를 기록하며 공수 양면에서 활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컨디션 역시 4월 평균 17.8득점, 3점슛 성공률 46%로 최상인 모습인데요. 이번 경기 인디애나는 할리버튼과 시아캄의 2대2 콤비 플레이를 중심으로 패싱 게임을 통해 밀워키 수비를 흔들 계획입니다. 밀워키의 box and one 형태 수비에 대비해 외곽 슈터들의 오픈 찬스를 적극 활용해야 승산이 있는데요. 시아캄의 미드레인지 공격과 페인트 존에서의 유연한 움직임은 밀워키의 수비 로테이션을 시험할 열쇠가 될 것입니다. 양팀 모두 전력이 탄탄하지만 릴라드의 결장이 확정된 1차전에서는 인디애나가 홈코트 이점을 바탕으로 근소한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데요. 쿤보가 독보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지만 인디애나의 시아캄과 할리버튼 조합이 안정된 팀 공격을 유지한다면 승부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인디애나의 마엔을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10,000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자, 두 번째 경기는 LA 클리퍼스와 덴버 너게츠의 맞대결입니다. 정규 시즌 내내 치열한 순위 경쟁을 펼친 두 팀은 나란히 50승 32패를 기록하였고, 덴버가 컨퍼런스 내 전적 우위로 4번 시드를 확보하며 시리즈를 홈에서 시작하게 됐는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덴버 너게츠는 시즌 막판 혼란을 겪었는데요. 감독 마이클 말론과 단장 켈빈 부스를 정규 시즌 종료 직전 경질하며 급격한 변화를 맞았고, 어시스턴트 코치였던 아델만이 임시 감독을 맡아 3연승을 기록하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는데요. 팀은 시즌 내내 요키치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공격력을 유지했으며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마무리했습니다. 전력 누수와 내부 혼란을 딛고 다시 결속된 덴버의 조직력이 이번 시리즈의 관건인데요. 덴버 너게츠의 핵심은 단연 니콜라 요키치인데요. 이번 시즌 평균 29.6득점, 12.7 리바운드, 10.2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센터 포지션 최초로 시즌 트리플 더블 평균을 달성했습니다. 리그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모두 탑3에 이름을 올린 것은 NBA 역사상 최초인데요. 플레이오프에서도 요키치의 big man playmaking 능력과 인사이드에서의 득점력이 시리즈의 흐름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선수는 자말 머레이인데요. 시즌 막판 햄스트링 부상으로 6경기를 결장했지만 정규 시즌 마지막 2경기에서 복귀해 건재를 과시했습니다. 평균 21.4득점을 기록한 머레이는 요키치와의 2대2 플레이에서 높은 호흡을 보여주며 클러치 타임에 강한 면모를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 덴버는 요키치와 머레이의 2대2 플레이를 바탕으로 한 spacing 농구가 공격의 중심인데요. 클리퍼스의 이비차 주바치가 요키치를 상대로 얼마나 버텨줄 수 있을지가 시리즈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또 고든과 크리스천 브라운이 카와이와 하든을 상대로 어떤 수비 퍼포먼스를 보여줄지도 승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클리퍼스는 2025년 1월 8일 덴버전 패배를 끝으로 20승 17패의 평범한 성적이었지만 이후 32승 15패라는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며 5번 시드를 차지했습니다. 시즌 막판 21경기에서 무려 18승을 거두며 플레이오프 진출팀 중 최고의 상승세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카와이 레너드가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팀은 한층 안정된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 밸런스를 갖추며 강팀으로 거듭났습니다.
현재 클리퍼스에서는 에이스 카와이 레너드의 복귀가 팀을 완전히 바꿔놓았는데요. 시즌 초반 무릎 부상으로 34경기를 결장하였지만 복귀 이후 37경기에서 평균 21.5득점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핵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덴버의 에런 고든과 매치업에서 공격 성공 여부가 이번 시리즈 승부를 좌우할 중요한 변수인데요. 또한 제임스 하든은 클리퍼스의 또 다른 공격축입니다. 이번 시즌 평균 22.8득점과 8.7어시스트로 팀 내 득점과 어시스트 모두 1위를 기록하였는데요. 레너드가 복귀한 이후 하든은 득점 부담을 덜고 경기 조율에 더 집중하면서 팀의 공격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는 하든의 패싱과 클러치 타임 득점이 승부처를 좌우할 전망입니다. 이번 경기 클리퍼스는 레너드와 하든을 중심으로 한 느린 템포의 세트 오펜스를 통해 덴버의 수비 조직을 공략할 계획인데요. 특히 노먼 파웰이 덴버전에서 평균 27.8득점을 기록하며 요키치보다도 많은 득점을 기록한 만큼 파월의 벤치 공격력이 덴버 수비를 흔드는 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양팀 모두 전력이 비슷하지만 덴버는 홈에서 강하고 요키치의 꾸준함이 믿을만한데요. 하지만 클리퍼스는 시즌 막판 레너드 복귀 이후 최고의 기세를 타고 있어 원정임에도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에 S클래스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10,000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자, 마지막 경기는 LA 레이커스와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의 맞대결입니다. 정규 시즌 상대 전적은 2승 2패로 팽팽했지만 두 팀 모두 시즌 도중 중요한 선수 변화를 겪으며 지금은 전혀 다른 팀이 됐는데요. 분석 시작해보시죠. 현재 레이커스는 시즌 중반 루카 돈치치를 영입하며 팀 색깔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돈치치 합류 이후 19승 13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상위권 자리를 지켰고 3번 시드를 확보하며 플레이오프 홈 어드밴티지를 가져갔는데요. 돈치치 영입 당시 수비력 약화가 우려됐지만 팀은 오히려 더욱 균형 잡힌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이커스는 지난 2월 27일 돈치치와 르브론이 나란히 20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미네소타를 상대로 111대 102 승리를 거둔 바 있는데요. 현재 레이커스에서는 단연 루카 돈치치가 핵심입니다. 레이커스 이적 이후 28경기에서 평균 28.2득점, 8.1리바운드, 7.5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시즌 초 댈러스 시절과 다름없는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플레이오프 무대 경험이 풍부한 돈치치는 빅 게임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선수입니다. 특히 하프코트 오펜스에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능력은 여전히 리그 최고 수준인데요.
또한 40세에도 여전히 팀의 중심을 맡고 있는 르브론 제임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번 시즌 70경기에 출전하며 평균 24.4득점, 7.8 리바운드, 8.2 어시스트를 기록했는데요. 플레이오프에서의 르브론은 항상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해왔고 이번 시리즈 역시 르브론의 경기 운영과 리더십이 레이커스의 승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 레이커스는 돈치치와 르브론을 중심으로 한 half-court offense 운영이 공격의 핵심인데요. 두 선수 모두 뛰어난 경기 조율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미네소타 수비는 1대1보다 팀 디펜스로 로테이션을 빠르게 가져가야만 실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센터 자리를 맡고 있는 잭슨 헤이즈의 수비 부담도 커질 전망인데요. 미네소타는 랜들과 에드워즈의 two-man game을 활용해 레이커스의 인사이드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미네소타는 시즌 후반 무서운 뒷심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줄리어스 랜들이 부상 복귀 이후 합류한 21경기에서 17승 4패라는 경이로운 성적을 기록하며 시즌을 마무리했는데요. 초반 22승 21패로 고전했던 팀은 트레이드로 랜들을 영입한 이후 앤서니 에드워즈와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며 강팀으로 성장한 모습입니다. 현재 미네소타의 중심은 앤서니 에드워즈입니다. 시즌 평균 27.6득점과 5.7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는데요. 특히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득점 효율과 클러치 타임 결정력이 향상되며 슈퍼스타로서의 입지를 완전히 굳혔습니다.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도 에드워즈가 어떤 폭발력을 보여줄지 주목되는데요. 두 번째로 주목할 선수는 줄리어스 랜들입니다. 시즌 평균 18.7득점, 7.1 리바운드, 4.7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미네소타 이적 이후 팀의 공격 밸런스를 안정화시켰는데요. 부상 복귀 이후 미네소타는 17승 4패라는 무서운 상승세를 탔고 랜들의 다재다능한 공격 옵션은 레이커스의 수비에 큰 숙제를 안겨줄 것입니다. 이번 경기 미네소타는 spacing을 극대화하여 에드워즈의 돌파 루트를 열어주고 랜들의 post-up과 미드레인지 공격을 조합해 득점을 노릴 텐데요. 양팀 모두 슈퍼스타의 역량이 승부를 가를 확률이 높고 공격 효율을 유지하는 팀이 시리즈 초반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 경기력과 팀 분위기가 매우 좋은데요. 다만 돈치치와 르브론이라는 빅 게임 경험 풍부한 듀오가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 만큼 1차전은 레이커스가 우세한 모습인데요. 하지만 미네소타 역시 에드워즈와 랜들의 활약을 앞세워 시리즈 내내 레이커스를 압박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의 S클래스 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2025년 4월 20일에 펼쳐지는 NBA 중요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10,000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